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티비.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온리원오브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 온리원오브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부터 드리겠습니다. 이 그룹은 이천십구 년 오월에 데뷔한 신인 그룹이며 멤버는 나인, 밀, 리에, 준지, 러브, 유정, 규빈 등 일곱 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온리원오브는 이십일 세기 남자 그룹 음악들이 대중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외침이나 그들만의 알 수 없는 분노로 가득 차 있었다면 온리원오브는 음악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곡들을 지향하며 두 개의 타이틀곡을 내놓으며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풋풋하고 설레는 사랑은 이미 수많은 남자 아이돌들이 데뷔 초 많이 보여준 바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지난 칠월 첫 번째 앨범 활동이 끝난 후 지난 시월 삼십일 서울 강남구 삼성동 슈피겐홀에서 열린 두 번째 미니 앨범인 Rhyme Sun Goodness 발매 기념 쇼케이스가 열렸습니다. 지난 오월에 발표한 데뷔 앨범인 Dot Point Jump에 있는 이번 앨범 Rhyme Sun Goodness는 시작은 하나의 작은 점에 불과하지만 그 점들을 이어 선을 만들고 도약을 통해 온리원오브만의 단단한 면을 만들어 나가겠다는 포부를 담은 점, 선, 면 시리즈의 두 번째 테마인 점을 통해 만들어진 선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날 리더 러브는 새 앨범 발매 소감을 묻자 꿈만 같고 감격스럽다, 잠도 못 자고 긴장했다, 이 무대가 케이팝 역사의 한 획을 그었으면 좋겠다 라고 당찬 포부를 밝혔습니다. 규빈은 러브의 말에 흑역사로 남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다 라고 덧붙여 웃음을 자아냈으며, 이어 밀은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떨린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온리원오브에게 이번 앨범 활동을 통해 얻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물었는데요. 이에 리에는 점, 선, 면 시리즈로 시작한 세계관을 구축해 나가고 있는데 우리 온리원오브만의 독특한 세계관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싶다 라고 답을 했고, 밀은 살을 빼면서 열심히 준비한 만큼 비주얼 doll이란 수식어도 얻고 싶다 라며 재치있게 덧붙였습니다. 포부가 어, 이 그룹 정말 남다르다는 게 느껴집니다. 이어서 케이비는 다른 팀들이 도전하지 않았던 컨셉과 장르에 대해서 연구 중이라며 색다른 부분이 있는 팀이 되겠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한 이들에게 닮고 싶은 선배 그룹이 있는지 묻자 방탄소년단 정국과 몬스타엑스를 꼽으며 그들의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배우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 그룹의 두 번째 앨범이 화제가 되고 있는 이유는 타이틀곡인 세이지를 작곡한 사람이 바로 방탄소년단의 소우주, 유포리아 등을 작곡한 캔데스 니콜 소사라고 하네요. 이 곡에 대해 유정은 처절하고 숨가쁘게 휘몰아치는 노래이다. 우리만의 다이나믹한 음악으로 여러분의 눈과 귀를 빼앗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밀은 많은 공을 들였고 이를 갈면서 연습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멤버들은 긴장이 된다. 오늘 이 자리가 케이팝의 한 역사로 자리 잡았으면 좋겠다. 열심히 준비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온리원오브에 대한 소식이 화제가 돼서 소식을 전해드려 봤고요. 신인 그룹인데 어, 신인 그룹 같지 않은 그런 패기와 열정이 돋보이는 부분이었습니다. 어쨌든 이 그룹 앞으로 기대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